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믿음 안에 있을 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당연합니다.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허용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누려야 하는 특권이자 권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구하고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인간의 죄로 인하여 우리 안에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믿음 안에서 구할 수 있는 그 능력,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고 싶어도 저와 여러분에게는 그럴 능력이 존재하지 않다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자격과 능력이 있었다면 굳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지 않아도 됐죠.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런 능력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오셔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다음에 뭘 주셨죠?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 되는 기본적인 태도, 삶의 기준을 주셨습니다. 그 정해놓으신 이유가 뭘까요? 세상 사람들, 세상의 우상들, 세상의 더러운 거짓된 것들과 여러분이 섞이지 않고 저 말씀처럼 스스로 몸을 더럽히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명령하셨다고요. 저와 여러분이 세상 가운데 분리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다 빼앗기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한 진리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아무리 많은 은혜를 받고 여러분이 아무리 많은 예배를 드리고 이곳에서 아무리 저와 여러분이 뜨거운 예배를 드린다 하더라도 이 예배당을 벗어나는 순간, 여러분이 교실로 들어가는 순간, 가르치는 순간, 배우는 순간에 이 예배 속에서 만지셨던 하나님의 그 감동을 가지고 동일하게 행동하지 않으면, 구별되지 않으면, 분리되지 않으면 여러분과 제가 받았던 모든 은혜들은 지금처럼, 여러분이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서서히 잊혀지고 지워져 버리고 승리할 수 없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여전히 내가 사랑하는 것은 핸드폰이죠. 여전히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은 핸드폰이죠. 컴퓨터죠. 친구들과의 대화죠. 내가 즐거워하는 영화, 세상 문화들이죠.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손과 내 마음과 내 귀와 내 삶을 붙잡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계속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구하면 다 돼요? 여러분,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아요. 불가능한 일입니다.